2024년 국가통계 자료에 따르면 남자의 기대수명은 80세이며 여자의 기대수명은 86세로 조사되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것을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은 건강을 해치는 몸에 해로운 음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육포 등에 함유된 나트륨, 포화지방, 발색제 등은 혈압 상승, 대장암 발생 위험성을 높여줍니다. 두 번째는 마가린, 도넛 등 트랜스 지방 음식입니다. 트랜스 지방은 심장질환과 관상동맥 질환 위험을 높여줍니다. 세 번째, 설탕 음료입니다. 탄산음료, 가당 주스 등은 인슐린 저항성과 간 지방 축적을 높여 지방간과 당뇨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과도한 나트륨입니다. 젓갈 등 짠 음식은 고혈압, 심혈관 질환, 신장 질환 발생 위험을 높여줍니다. 다섯 번째, 라면, 과자 같은 밀가루 음식입니다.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염증 질환의 위험을 높여줍니다. 여섯 번째는 튀김 음식입니다. 치킨, 감자튀김, 도넛 등은 튀기는 과정에서 생긴 트랜스 지방과 포화지방이 심장병, 고혈압의 위험을 높여줍니다. 일곱 번째, 알코올 과다 섭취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간 해독 능력은 점점 줄어듭니다. 과다 섭취 시 혈압과 심혈관 위험성이 함께 올라갑니다. 여덟 번째는 인스턴트 식품입니다. 즉석식품, 컵라면 등은 염분과 저품질 지방을 몸에 누적시킵니다. 아홉 번째, 달고 기름진 디저트 음식입니다. 케이크, 생크림 등은 혈관 노화를 촉진하고 관절에도 부담을 줍니다. 열 번째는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붉은색 고기입니다. 과다 섭취 시 몸속 염증을 유발해 심혈관 질환과 암 발생 위험이 높아집니다. 오늘 말씀드린 음식들 완전히 끊으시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조금 더 줄이고 조금씩 바꿔보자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우리의 남은 시간을 건강하게 지켜줄 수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는 즐거움도 필요하지만 몸을 아프게 만드는 즐거움은 하나씩 바꿔나가야 할 때입니다. 하단 구독 버튼을 눌러보세요. 새로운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모두 무료예요. 항상 건강하세요.